자, 여기 주어진 입체 도형이 있는데요. 한 번은 L을 회전축으로 해서 일 회전을 시켜라. 여기를 중심으로 일 회전을 시키고, 또 다른 한 번으로는 M을 회전축으로 해서 일 회전을 시켜라. 이거를 회전축으로 일 회전을 시켜라. 그러면 그때마다 부피가 나올 건데 그 부피를 계산해서 한 번은 A, 한 번은 B라고 할 것이다. 이런 얘기죠. 그러면 회전된 결과를 상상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네, 회전한 결과를 일단 상상하는 것은 필요한 과정이에요. 자, 회전의 결과를 상상할 때 어렵다면 어, 색깔 펜을 이용해서 색깔로 한번 접근해 보는 건 어떨까요? 좌우가 대칭이 되겠죠. 거울에 비춘 듯 똑같아진다는 그런 뜻인데요. 저 파란색은 이 파란색까지 이렇게 자취를 남기면서 돌아갈 거고요. 이쪽이 검정색인데 파란색은 파란색까지 이렇게 자취를 남기면서 돌아가게 되겠죠. 저기 빨간색 부분도 빙글빙글 이렇게 돌아가게 되겠습니다. 이런 모양이 나오지 않을까요? 그래서 조금 더 단순화시키면 원 기둥이 있고 원 기둥이 있고요. 그 안에 작은 원 기둥이 있어서 이렇게 되는 거. 그렇죠? 그래서 계획은 뭐냐면 원 기둥에서 원뿔을 뺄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겁니다. 그 원 기둥의 밑바닥의 반지름은 십일이니까 십일 제곱 파이 그리고 높이 육 해주고요. 자, 이 원뿔의 반지름, 밑면의 반지름은 십일에서 삼을 뺀 팔이 되겠죠? 네, 거기에 해주고 삼분의 일, 삼 나누기 해주는 건 원뿔 구할 때 꼭 해야 되는 거죠. 요거 잊어버리면 안 되겠고요. 자, 이렇게 계산하면 계획대로 회전된 도형의 부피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, 이 가장 먼 바깥쪽 검정색이 빙글 돌아서 반대쪽까지 이렇게 갔다가 다시 돌아온다. 회전하니까. 또 이쪽 빨강색도 반대쪽 빨간 지점까지 빙글 돌아서 온다. 그러면 이쪽 아래쪽 부분이 원 기둥을 만드는 것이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위쪽은 원뿔을 만들게 되겠죠? 네, 위쪽은 원뿔을 만들게 됩니다. 아시겠습니까? 그렇게 좀 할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원기둥은 육의 제곱 파이 곱하기 삼이고요. 원뿔은 육의 제곱 파이 곱하기, 자, 원뿔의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전체 십일인데 여기 삼을 뺀 팔이 되겠죠? 그래서 팔하고 삼분의 일이라고 얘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.
네, 됐나요? 이렇게 해서 원 기둥과 원뿔을 더해서 부피를 구하리라 생각한 거죠. 자, 나머지는 그냥 덧셈 뺄셈 이 정도만 잘하면 되겠습니다. 계산 한번 종이에다가 조심조심 한번 해보고요. 오백구십팔 파이 나오고 아래쪽은 이백사 파이가 나와요. 그럼 오백구십팔 이게 A고 여기서 얘기하는 문제에서 이백사가 B가 되니까 A 더하기 B가 팔백이입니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